자, 이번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주제는 자, 자료의 정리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줄기와 잎그림부터 해가지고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까지 공부를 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의 정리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줄기와 잎그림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은 수진의 반 학생들의 수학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그림이다. 자, 여러분들 줄기와 잎그림은 줄기와 잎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줄기는, 자, 여기 보면 수학 점수, 수학 점수는 뭐 백 점 만점이겠죠. 자, 육, 칠, 팔, 구 얘네들은 뭐 십의 자리 숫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잎은 어, 일의 자리 숫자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줄기와 잎을 설정을 한 다음에 어, 줄기에 맞는 잎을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거는 만약에 중복되는 게 있으면 중복되는 것만큼, 중복된 횟수만큼 적어줘야 된다는 거는 꼭 기억하세요. 자, 옳지 않은 거 한번 골라봅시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는 동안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전체 학생 수는 십오 명이다. 자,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요 잎의 개수를 세면 돼요. 잎의 개수를. 자, 여기는 두 개고, 여기는 네 개고, 여기는 여섯 개, 여기는 세 개니까 총 열다섯 개가 맞죠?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삼 하면 십오가 되겠지. 자, 두 번째. 수학 점수가 팔십육 점 이상이면 어, 몇 명이다? 여섯 명이다. 팔십육 점 이상이면, 자, 팔십육 점 이상이니까, 자, 여기부터 들어가겠네. 육, 칠, 구, 영, 이, 삼. 여섯 명. 맞죠? 여섯 명. 자, 수학 점수가 팔십 점 미만인 학생 수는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이다. 팔십 점 미만인 학생 수를 먼저 구해야 되겠지. 자, 팔십 점 미만인 학생 수는, 자, 줄기와 잎그림에서 요 두 줄기에 해당되는 거죠. 팔십 점 미만이니까. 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이고요. 자, 전체는 십오 명이라고 했으니까 십오분의 육에다가 곱하기 백을 하면 퍼센트가 나오겠지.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약분하면 이게 오분의 이잖아. 오분의 이고 약분을 딱 하면 이십이니까 사십 퍼센트가 돼야 되겠죠. 근데 사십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잘못됐지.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어, 티귿이 되겠죠. 자, 이해 갑니까? 자, 이해 가죠. 자, 그 다음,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자, 요거도 역시 줄기와 잎그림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줄기와 잎그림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는 줄기와 줄기가 쭉 있고요. 잎이 양옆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남학생 몸무게를 조사하고 여학생 몸무게도 조사를 했다는 얘기죠. 자, 이때 남학생 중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는 학생. 자, 어디죠? 남학생 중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는 학생은 밑에 있겠죠. 줄기 밑에 여기 오니까 오십칠. 자, 그 다음에 여학생 중 몸무게가 가장 적게 나가는 학생 삼십오. 그 차이를 얘기했으니까 얼마야 이거? 이십이인가? 자, 이십이 차이가 나겠지. 이십이 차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이 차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줄기를 가운데 두고 양 옆에 두 집단을 이렇게 비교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삼 번. 자, 이번에는 도수분포표입니다. 자, 도수분포표는 계급이 이렇게 있고요. 도수가 이렇게 있고요. 어, 도수 합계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십 명을 조사를 했으니까 이 합계가 이십이 돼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 빈칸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야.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x 해서 이십이 돼야 되니까, 자, 여기를 딱 더했을 때 얼마냐? 십삼이지? 어, 십삼이니까 여기는 칠이 될 수밖에 없죠. 이십에서 십삼을 빼면. 자, 봅시다. 계급의 크기는 오 점이다. 자, 오 점이죠. 사십오, 오십, 오십, 오십오. 다 오 차이씩 해가지고 계급을 만들었기 때문에 크기는 오다. 자, 계급의 개수는 다섯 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지? 점수가 오십육 점인 학생은 세 명이다. 자, 알 수 있나, 이거? 오십육 점인지, 오십육이 들어가 있는 계급은 여기 오십오 이상 육십 미만인데, 이 학생들 세 명 모두가 오십육인지는 알 수가 없다. 얘는 그래서 알 수 없다. 삼 번이 틀린 거야. 어, 알 수 없는 거니까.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여기 사가 가장 큰 게 아니고 그 밑에 칠이 가장 크지? 육십오 이상 칠십 미만 맞죠. 자, 점수가 육십오 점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의 도수. 육십오 점이 들어가는 학생은, 자, 요거예요. 요 밑에 거야. 자, 요거죠. 우리가 도수분포표에서는 여기가 이상 미만이니까 육십오 미만이니까 육십오는 안 들어가. 그래서 육십오 이상인 요 계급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 계급의 도수는 칠이 맞죠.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잘못된 거고 세 명이 아니라 알 수가 없다.
자, 오른쪽 표는 희준이네 반 학생 삼십 명이 일 년 동안 읽은 책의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이다. 다음을 구해보자. 자, 첫 번째, 계급의 개수. 자, 계급 개수 이거 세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A값, A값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얘네들 다 합쳐서 삼십에서 빼야 되겠지. 자, 얘네 합쳐봅시다. 이십일에다가 사니까 이십오네요. 그러니까 A는 오일 수밖에 없죠. 삼십에서 이십오를 빼서 오일 수밖에 없다. 자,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어딥니까? 자, 어디가 가장 커요? 첫 번째 계급이겠죠. 영 이상 삼 미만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자, 오른쪽 표는 준상이, 준상이네 반 학생 사십 명의 하루 중 숙제를 하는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이다. 숙제를 하는 시간이 이십 분 이상 사십 분 미만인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냐? 자, 전체 몇 퍼센트냐 이런 걸 많이 물어봐. 자, 그러면 일단 전체의 몇 퍼센트니까 전체 인원수를 자, 이 분모에다가 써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퍼센트, 자, 이십에서 사십 분 미만이니까 이십 이상 사십 분 미만이니까 여긴 여기, 요 빈칸을 찾아란 얘기죠, 사실. 그러면 나머지 걸 다 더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십칠이고 이렇게 하면 육이니까 더하면 이십삼이야. 그래서 사십에서 이십삼을 빼면 십칠이 되니까요. 여기가 십칠이 되겠죠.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약분을 시켜가지고 여기가 오고 여기가 이니까 자, 얼마냐 이거 이분의 십칠 곱하기 오를 하면 팔십오죠. 팔십오. 어, 그냥 나누기 해볼까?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자, 이런 식으로 사십이 점 오 퍼센트 구할 수 있겠죠. 퍼센트. 전체에 대한 퍼센트니까 전체 인원수를 먼저 적고요. 해당 계급 이십 분 이상 사십 분 미만에 십칠이 위로 올라가서 곱하기 백을 하면 사십이 점 오 퍼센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육 번. 자, 오른쪽 그림은 지안의 반 학생들의 수면 시간을 조사한 히스토그램이다. 여러분들 히스토그램은 도수 분포표를 이용해서 히스토그램을 만들어냈죠. 자, 해봅시다. 전체 학생 수는 사십 명이다. 자, 전체 학생 수는 이 각각 직사각형의 높이를 다 합치면 되죠. 자, 여기는 지금 이고, 여기는 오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구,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구, 그 다음에, 아, 구가 아니라 여기는 팔이죠, 팔.
팔. 그 다음에 여기는 오. 그 다음에, 어, 끝났지. 자, 그러면 이 더하기 오 하면 칠이고, 칠 더하기 구를 하면 십육이고, 십육 더하기 십일을 하면 이십팔이고, 이십팔에다가 팔을 더하면 삼십육이고, 삼십육에다가 오를 더하면 사십일이 되겠죠. 사십 명이 아니네. 계산 잘못했나? 칠, 구, 십육, 이십팔, 삼십육. 아, 오가 아니라 사지. 여기 사잖아. 잘못, 사죠? 그래서 사십이 맞네. 사십 명이 맞다. 계급의 크기는 일이다. 사 이상 오 미만, 오 이상 육 미만, 육, 일이 맞네. 계급 일 차이씩. 여덟 시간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이다. 여덟 시간 이상, 여덟 시간 이상이면 요 두 계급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전체가 사십 명이니까 두 계급이 팔에다가 사니까 십이 곱하기 백. 그러면 오, 구, 이, 구 약분해서 육, 육, 오, 삼십 퍼센트. 틀렸죠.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가 되죠. 여기가 삼십. 자, 여섯 시간 자는 학생이 속한 계급의 도수는 구이다. 여섯 시간 어디 들어가지? 네, 육 이상 칠 미만 여기 들어가죠. 자, 그래서 이 도수는 구가 맞죠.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일곱 시간 이상 여덟 시간 미만이다. 요 가장 높이 솟아있는 이게 가장 계급이 도수가 가장 높죠. 일곱 시간 이상 여덟 시간 미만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어느 프로야구팀 선수 삼십오 명의 타율에 대한 히스토그램인데, 아니 찢어졌네. 타율이 이 할 이상 이 점 오 할 미만인 학생은 몇 명이냐? 전체가 삼십오야. 여기 지금 여기가 개, 도수가 얼마인지 모른다는 얘기죠. 이 점 오, 요 계급. 어떻게 구해? 삼십오에서 빼면 되지. 삼십오에서 요거 일 빼고, 여기는 삼을 빼고요. 여기는 육을 빼고요. 여기는 모르고, 자, 여기는 자, 팔을 빼야 되고요.
팔이요.
여기는 삼을 빼야 됩니다. 그럼 삼십오에서 일도 빼고 삼도 빼고 이거 얼마냐? 그럼 여기 사고 육이니까 십이고 십팔이고 삼이니까 이십일이니까 이십일을 빼면 되네. 그러면 십사가 나오나? 아, 여기가 십사.
네.
그러니까 여기 쭉 올라가서 이 십사까지 올라간다는 거죠. 십사 명. 자, 이런 식으로 전체 인원수에서 지금 알 수 있는 요 도수만 빼면 되겠죠.
자, 얘도 또 찢어졌네요. 자, 구월 한 달 동안 일별 최고기온을 조사한 히스토그램이다. 최고기온이 이십 도 이상, 이십 도 이상인 날은 전체의 몇 퍼센트냐. 지금 모르는 데가 여기요. 이십에서 이십오. 그럼 빼야 되죠, 또. 전체에서. 자, 그러면, 음, 자, 이십 도 이상은 구월 한 달 동안 일별 최고기온을 조사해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졌네. 어, 최고기온이 이십 도 이상인 날은 전체의 몇 퍼센트냐. 자, 그런데, 자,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있지? 여기 전체도 안 나와 있는데? 그렇죠?
네.
구월 한 달 동안. 아, 여러분들 구월 달에 며칠 있지?
삼십일 일이요.
삼십 일이지? 삼십일 일이야?
아, 삼십 일이에요? 아, 삼십 일, 삼십이구나.
삼십 일인 것 같아, 보니까. 한번 찾아봐. 삼십 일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삼십 일이라고 가정을 하고 들어가야 되겠네. 그죠?
아, 네, 삼십이에요.
삼십이지? 자, 그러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는 구고, 여기는 x고요. 여기는 오고, 여기는 이가 되니까, 자, 삼십에서 빼야지. 삼 더하기 구 더하기 오 더하기 이 한 거. 그럼 얼마냐, 이거? 십이, 십구, 십구.
십구, 십구요.
그러면 십일이 되겠네, 여기가. 어, 십일.
네,
여기까지 올라가겠네, 십일. 자, 그러면, 자, 전체 삼십 분에 최고 기온이 이십 도 이상이니까 여기 세 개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여기 십일에다가 오 더하기 이 한 거니까. 그러면 십팔이 되나? 십팔이죠.
네,
곱하기 백을 해봅시다.
네,
자, 그러면 약분을 해야 되죠. 여기 육으로 약분하면 삼이고 오고, 또 약분하면, 어, 이십이죠. 맞나?
네,
이십이지? 자, 그럼 육십 퍼센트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최고 기온이 이십 도 이상인 날은 전체의 육십 퍼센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전체 도수가 안 나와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게 단서였네. 육, 구월 한 달 동안이니까. 자, 얘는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한 문제거든요. 자, 해리네 반 학생 백 미터 달리기 기록을 조사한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옳지 않은 것 찾아봅시다. 계급의 개수는 일곱 개다. 자, 이 점 개수 세는 거야. 다섯 개지.
네, 맞아요.
영 끝에는 안 세는 거지.
네.
어, 다섯 개이다.
어, 아, 아, 잠시만요.
틀렸다. 일 번부터 틀려버렸네.
그렇죠? 틀려버려, 일 번부터. 자, 계급의 크기는 이 초이다. 맞네. 십에서 십이, 십에서 십사, 십사, 십육, 이 초 맞죠? 십육 초 이상 십팔 초 미만, 십육 초 이상 십팔 초 미만, 요게 요거네. 요 도수는 구가 맞죠?
네.
자, 십육 초 이상인 학생은 열 명이다. 십육 초 이상이면 요 두 계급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쪽 계급. 그러면 구에다가 요 이를 더하면 되니까 십이 맞죠? 자, 달리기 기록이 좋은 쪽에서 네 번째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의 계급값은 십삼 초이다. 좋은 쪽이니까 여러분들 달리기 기록이 좋다는 얘기는 기록이 크다는 얘기냐, 작다는 얘기냐? 숫자가.
숫자가 작아요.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작은 쪽부터 세야 됩니다. 자, 십에서 십이 초가 세 명이지? 그러면 네 번째니까 어디 들어가겠어?
십에서 십사요.
십이에서 십사에 들어가겠죠.
십이에서 십사. 네.
요거의 계급값은 요 가운데 값인 십삼이 맞죠. 그래서 얘는 계급의 크기 개수는 일곱 개가 아니라 다섯 개니까요. 일 번이 틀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 이십 분 미만인 학생 수가 열여덟 명이다. 이십 분 미만. 어. 이십 분 미만이 여기네, 여기. 그죠? 자,
창문을 열고 환기시켜 주세요.
종이 쳤지만 그냥 계속 하겠습니다. 열여덟 명이 되니까 여기가 세 명이고 여기가 다섯 명이니까 여기가 몇 명인지 모르잖아. X잖아. 그럼 열여덟 명이니까 오에서 삼이니까 팔 빼면 열 명이라는 얘기죠. 얘가 열 명. 자, 그러면 이십에서 이십오도 모르잖아. 그거는 이제 뭘로 구해? 이게 삼십오. 그래서 빼야 되겠지. 아니, 그렇지 않아도 그냥 여기까지가 열여덟 명이고 여기 두 개 합치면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합치면 어, 오에다가 이에다가 일이니까 어, 팔이네, 팔. 어. 그래서 삼십오에서 십팔에서 팔 더한 거 빼면 되겠네. 그러면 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구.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료의 정리, 어, 도수분포, 다, 도수분포 다각형, 히스토그램, 도수분포표, 줄기와 이끌림까지 배우고요. 자, 문제까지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자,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